칠구 매수 중, 칠구 매수 중, 칠사 컷, 칠사 컷. 항시 이렇게 짧게 줄 때는 어, 컷 각오하고 들어가는 거야. <clears throat> 컷이 짧게 줄 때는 컷 각오하고 들어간다고. 사 번 차트 직전 봉에서 거래량이 터졌어. 여기서 올라서면은 구호 청산, 구호 청산, 구호 청산, 구육 매도로 찍어 놓으면 돼.
매도 신호 발생.
구호 청산 구육 매도 오십칠 점 공일 컷 스위칭 하는 거야. 지금 찍어 놔봐. 일단 컷 나가면 다 취소시키고. 구호 청산 구육 매도 오십칠 점 공일 컷. 올라서면 그렇게 되고, 그렇지 않으면 칠사 컷 놓고 컷. 아, 안 주네. 신호를 기다려보자. 신호 없이 한번 집어넣는데, 아, 흰 라인을 딱 찍어버리네. 흔들었네. 자, 신호 나오죠. 다시 한번 시도합니다. 칠팔 매수 다시 한번 시도. 아, 칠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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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칠구. 신호가 네 개짜리 터졌어. 폭등이 나올 수도 있어. 아, 칠구. 아, 흰라인을 딱 찍어버리는 거 보고 다시 들어가는데 신호 나오고 안 주네. 폭등이 나올 수 있다고. 아, 참. 너무 멀리 가버렸어. 이제 안 돼. 기다려봐, 기다려봐. 지금 흰라인이 아직 안 올라왔으니까 기다려봐.
매도 신호 발생. 매도 신호 발생.
오케이, 됐어. 터치. 컷 칠이, 칠이, 칠이 컷.
오케이. 체결. 아까같이 구오 청산, 구오 청산, 구육 매도, 구육 매도, 오십칠 점 공일 컷 찍어놔. 칠이 컷 찍어놔. 기다려봐. 칠구 제자리 오고, 여기 흰라인 정확히 지지 받았으니까 바로 여기 흰라인 정확히 지지 받았고, 여기 노랑 라인 지지 받고 있고, 신호 한꺼번에 나와 있고, 기대해봐. 놀래키네. 자, 흰 신호를 좀 여기 못 깼단 말이야. 폭등이 나올 수 있어. 정확하잖아요. 이 흰 신호 지지 딱 받은 거. 그러니까 유튜브 상단에 글 다 써 있잖아. 올라가던 놈 첫 번 흰라인 일 차 지지, 지지 받은 거란 말이야. 왜 폭등 가능하냐면은 이 번 차트 흰 신호가 나와 있어. 노란 거하고 같이 세 개가. 가능성은 있어 지금. 이 노랑 라인을 훼손하느냐 안 하느냐, 이것이 관심사항이야. 일 번 차트 이렇게 흔들어 대는데, 거래량은 터져 있거든. 지금 상방 거래량이 사 번 차트 직전 봉에서 터졌어. 거래량이 이 번, 이 번 봉에서 이 번 차트 이 번 봉에서 봉 거래량이 터져야 되는데, 거래량이 양봉으로 터져야 되는데 터진다. 기본 거래량은 나왔는데 여기서 좀만 올려치면은 아, 봉이 바뀌었네. 그래도 일단 이 번 차트 잘 봐봐. 흰 라인을 지지받은 거 보이지? 흰 라인. 가능성은 열려있어. 아랫꼬리가 많이 지금 이 번 차트 보면 아랫꼬리가 계속 생기고 있는데 매수세가 있긴 있는데 자, 한번 밀어붙여라. 타이밍이 됐다.
매수 신호 발생.
그렇지. 됐다. 됐다. 됐어. 구호 청산 구육 매도 오십칠 점 공일 컷. 아, 컷 나갔네. 컷 나왔고 수익 청산 됐고. 오케이. 어. 일단은 성공했어. 조금 빼앗긴 거지 뭐. 조금 이거 한번 기대했는데 완전 고점 돌파하네. 좀 쉽시다. 항시 이 고, 이 내가 하는 기법은 딱 걸리면은 또 크게 먹어. 조금 주고 손절. 수익 담보로 주는 거야. 자, 쉽시다.